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 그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과 도마와 바돌로매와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여서 성령 세례를 기다렸습니다. 12절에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곳이 올리브산이었습니다. 올리브산은 개역에서는 감람산이라고 했습니다. 올리브 나무가 많아서 올리브산이라고 했습니다. 올리브는 매우 유용한 작물입니다. 올리브 기름을 짜서 먹기도 하고 올리브 열매를 소금이나 설탕에 절여서 먹습니다. 올리브로 비누도 만듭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매실이 몸에 좋습니다. 올리브도 매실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 지역에는 산에 올리브 나무가 많습니다. 어떤 산은 온통 올리브 나무만 있습니다. 그런 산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 나는 올리브만 팔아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퇴직해서 올리브 나무 한 그루를 사두면 매년 그 나무에 맺힌 올리브 열매를 팔아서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올리브산은 예루살렘 동남편에 길게 뻗은 산입니다. 올리브산 서편에서 겟세마네 동산이 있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성경에서 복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에스겔서 11장 23절에서 올리브산은 여호와께서 강림하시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랍비들은 안식일에 약 1km 정도만 걸을 수 있도록 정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민수기 35장 5절에서 도피성의 사방을 기준으로 해서 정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이 예루살렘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일어났음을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40일간 이 땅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승천하신 날은 목요일이었습니다. 올리브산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사도들은 천사들의 말대로 계속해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일을 해야 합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중요한 일을 했습니다. 13절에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잡수신 마가의 다락방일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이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2절에 보면 제자들이 모여 기도한 곳이 마가의 집이었습니다. 성령 강림을 기다리면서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이 다락방이 예루살렘 교회의 터전입니다. 초대교회는 모두가 가정교회였습니다. 오늘날처럼 예배당이 없었습니다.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초대교회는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은 지금처럼 예배당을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에서 사람들이 믿게 해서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안디옥 교회는 선교의 중심교회였습니다. 바울을 안수해서 파송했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안디옥 교회가 산에 약간 움푹 파인 동굴 같은 곳에서 모였습니다. 그게 교회당입니다. 아주 초라했습니다. 모인 사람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13절에 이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과 도마와 바돌로매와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다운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고 했습니다. 11 제자입니다. 누가복음 6장 13절부터 16절에 12 사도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차이는 가롯 유다만 빠졌습니다. 14절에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라고 했습니다. 여인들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십자가 처형을 보고 부활주일 아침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입니다. 이 여인들은 은밀하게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역할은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교회에도 은밀하게 봉사하는 자가 필요합니다. 성경에서 모친 마리아를 마지막으로 언급한 곳입니다. 모친 마리아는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모친 마리아는 초대교회 지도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가장 복받은 사람 중에 한 분입니다. 모친 마리아는 천주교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숭배의 대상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그러니까 그 어머니도 하나님이다. 이런 논리는 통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저는 봤지만 그건 아닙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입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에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는 분이 아닌가? 그의 아우들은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가 아닌가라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6장 3절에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그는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이 아닌가? 또 그의 누이들은 우리 모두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그들은 예수를 달갑지 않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남자 형제도 있었고 또 누이들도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혈연 관계를 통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7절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야고보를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야고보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기록했고 유다는 유다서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모였던 것으로 보아 이들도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하심을 보고 예수님의 형제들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성령 세례를 받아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14절에 이들이 모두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습니다. 우리도 성령 세례를 주십사고 간구해야 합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한 것에 대해서는 내일 말씀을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로서 이 자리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변화되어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성령 세례를 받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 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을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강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의정 갈등의 혼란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모두에게 명확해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듯이 갈등이 해결되어서 시급히 전공의와 의대생들이 되돌아와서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만 부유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필요한 일꾼들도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세계가 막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옵소서. 과일과 채소, 어조 가격이 안정되고 강달락 고환율을 막아주시옵소서. 국정혼란이 하루속히 해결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